노력이 부족해? 제대로 평가받을 기회가 부족한 거지. 실력이 없다? 글쎄, 실력을 보여줄 무대가 없는 거야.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라고? 실패해도 괜찮은 사람이 어딨어. 더 힘내라고? 난 인생을 걸었어. 최선을 다하고 있다면 그것만으로 이미 자격은 충분해. 대한민국 670만 소상공인. 도전은 더 쉬워지도록, 기회는 더 많아지도록. SK텔레콤은 일상의 성공을 내일로 위잉. 숨겨진 가게가 줄 서는 가게가 될 때까지, 착한 사람들이 더 잘 될 때까지, 도전하는 모두가 성공에 더 가까워질 때까지, 당신의 노력과 실력을 세상 모두가 알아줄 때까지, 우리를 웃게 만드는 거, 내일도 계속되길 원하는 거, 일상의 성공을 내일로. SK텔레콤은 오늘도 위잉. SK텔레콤.